올해 엘롯라시코의 드라마틱한 역전승. LG의 역전극이 만들어낸 216분의 명승부와 숨겨진 전략. 올해 엘롯라시코 20명의 열정과 216분의 대결. LG의 역전승 축구는 22명이 90분간 공을 쫓아다니다가 결국 독일이 이기는 경기다는 영국 BBC의 축구 해설위원 게리 리네커의 유명한 말이 있다. 그럼 올해 엘롯라시코는 어떤 모습일까? 이 경기는 20명이 216분 동안 공을 치고받다가 결국 LG가 승리하는 경기라고 할 수 있다. 25일 부산 사직구장에서 열린 프로야구 엘롯라시코에서 LG는 롯데에 9대6으로 역전승을 거두며 흥미진진한 경기를 펼쳤다. 롯데가 4회 말까지 5대0으로 앞서가는 상황에서도 LG는 포기하지 않았다. 5회 초 오스틴이 3점 홈런을 터뜨리며 추격의 불씨를 지폈고 7회 초 오지환의 희생플라이로 점수를 좁혔다. 8회 초 신민재의 적시타로 5에서 5 동점을 만든 LG는 9회 말 구본혁의 동점 적시타로 연장전을 이끌어냈다. 결국 11회 초 박해민의 결정적인 3루타로 승리를 확정지었다. 이번 경기에서 LG는 선발 투수 최원태가 3분의 1이닝 만에 교체되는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승리를 쟁취하며 의미 있는 경기를 만들어냈다. 특히 프로야구가 10개 구단 체제로 운영된 이후 4회 종료 시점에 5점 이상 뒤졌던 팀이 경기를 뒤집은 첫 번째 사례가 되었다. 한편 잠실에서는 최하위에 있는 키움이 두산을 6대1로 꺾으며 시리즈 패배를 면했다. 고졸 신인 김윤하가 7이닝 무실점으로 데뷔 첫 승을 거두며 주목받았다. 김윤하는 코리안 특급 박찬호의 오촌조카로 알려진 바 있다. 수원에서는 KT가 SSG를 4대2로 제압하며 공동 5위에 올라섰다. KT는 황재균의 3점 홈런과 심우준의 연속 타자 홈런으로 경기를 역전시키며 중요한 승리를 거뒀다. 대전에서는 삼성과 한화의 경기가 갑작스러운 비로 인해 취소되었고 26일 경기 일정은 다양한 맞대결을 예고하고 있다. 이날 경기는 모두 뜨거운 열기와 긴장감으로 가득할 것으로 보인다.